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허경영이 대, 대통령 되는데 가장 필요한 거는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 소프트 어프로치 하라고 그랬죠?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는 허경영의 책을 많이 보라고 해야 됩니다. 그게 소프트 어프로치예요. 이번에 내가 나간 책은 하드 어프로치 비슷해요. 알죠? 그것은 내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쓴 책들입니다. 알겠죠? 그것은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라는 걸 내가 쓸 때 그 책을 쓰는 원고지가 이게 반듯한 원고지가 하나도 없었어요. 왜 그랬느냐? 원고지가 내 눈물이 범벅이 돼가지고 그 책들이 원고지가 이렇게 두꺼워졌어. 맨날 쓸 때마다 눈물이 떨어지니까. 그 책이 원고지가 두 배, 세 배 두꺼워져 버린 거야. 쭈글쭈글 해가지고 펴지지가 않아. 이게 눈물이 떨어져가지고. 무슨 말인지 알죠? 그 책은 눈물로 만들어진 책이야. 아시겠죠? 그 책을 쓰는데 왜 그렇게 눈물이 쏟아지는지 계속 눈물이 종이에 원고지에 떨어져가지고 글을 쓸 수가 없을 정도예요. 그래 한 장 쓰고 나면 한 장이 다 젖어. 무슨 이해가죠? 그렇게 쓴 책이 무궁화 꽃은 지지 않았다. 그 책을 본 사람은 허경영을 알아보게 돼요. 알겠죠? 그 책을 본 사람은 소프트 어프로치가 완료된 사람이에요. 알겠죠? 그게 인터넷에도 나와 있죠? 무료로? 볼 수 있죠? 어, 그거 보는데 실제 옛날 책을 복사를 해서 봐도 되고, 그거 다시, 어, 복사를 해봐도 다시 이제 뭐 찍어내든지 해야 되겠어요. 알죠? 음, 그래서 그거를 한번 많이 알리기 바랍니다. 그 지금 소프트 어프로치가 필요한 때야. 아, 내가 이제 선거 때가 되니까 광고 기법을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주죠. 어, 그 책이 필요하고 내가 한국의 페스탈, 페스탈로치라는 걸 알려야 됩니다. 나는 그걸 내가 직접 잘 안 알려요. 내 자랑하는 것 같아서. 예? 내가 전국 교도소 오래 다닌 거 알죠? 재소자 교화운동한 거 알죠? 어, 나는 그냥 불우자들 데려다가 다 그거 했죠? 뭐 그런 기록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죠. 근데 그런 거 자랑하는 건 좀 이상해. 그래서 내가 안 했는데 그런 사람이었다. 이거 강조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모 회장의 양자로 있으면서 그 우리나라 기업에 영향 미친 거 알죠? 한국이 이만큼 된 거 내가 영향 미친 거 알죠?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소프트 어프로치입니다. 알겠죠? 뭐 백만 원, 뭐 일억 주겠다 하드 어프로치도 중요하지만 실제 소프트 어프로치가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알겠죠?
예, 나는 어떤 부분을 모르는 부분은 없어요. 어, 내가 그러나 여러분 같이 뭐 여러 직업을 내가 할 수는 없잖아. 예? 그러나 이리 와서 여러분들이 나를 그렇게 보고 싶다고 가는 데마다 교회마다 뭐 가보면 나이 내 이름을 부르고 난리 구슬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직접 여기 와 있잖아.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야. 어, 여러분들밖에 못 알아봐. 그래 안 그래요? 얼마나 사람들이 어리석은지 몰라. 어, 그냥 지금 아버지 낯짝도 잊어버리는 거야 나중에는. 모르는 거야. 음, 알겠죠? 음. 여러분들 노래 부르는데 천부의 의지 없어서 어? 나왔다고 나섰다고. 그런데 왜 의지가 없어? 여기 와 있는데. 어, 그래요?
육십 세를 넘으면 칠십만 원씩 나오니 자식 눈치 안 보고 노후 생활 안정되네. 결혼하면 일억 원, 출산하면 삼천만 원, 가정부터 지켜주니 애국심이 살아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